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여름 스트릿 캐주얼 코디 베스트 5 함께 살펴볼 건데요. 영한 감성으로 20대 분들이 특히 활용하기 좋고 여유 있는 핏으로 편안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스트릿 캐주얼 코디 5가지 예쁘게 연출하는 꿀팁과 추천 제품, 그리고 코디 예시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름 코디의 백미 흰 티의 연청 코디인데요. 티셔츠는 흰색 무지티도 좋지만 이 프리즘웍스 티셔츠처럼 흰색 배경에 큼직하게 로고가 들어있는 제품을 고르면 캐주얼한 포인트를 주기 좋고, 특히나 로고가 이렇게 네이비 컬러처럼 파란색 계열로 되어 있으면 함께 입을 연청 데님과 색조합이 자연스러워 보인다는 장점이 있고요. 연청 데님은 이 오더플리즈 데님 팬츠처럼 밝고 연한 라이트 블루 컬러일수록 코디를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고, 이렇게 앞뒤로 과하지 않은 디스나 데미지 디테일이 있으면 흔하지 않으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하기 좋고요. 여기에 신발은 티셔츠의 로고, 데님의 디테일로 코디에 충분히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블랙이나 black and white 무채색 조합의 단화나 쪼리로 고르면 예쁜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인트 깔맞춤 코디인데요. 티셔츠는 큼직한 백 프린팅이 들어간 흰색 티셔츠로 고르면 좋은데, 이 필루미네이트 제품처럼 프린팅이 멀티 컬러가 아닌 특정 컬러가 눈에 띄는 제품으로 고르면 바지와 함께 깔맞춤 코디를 연출하기가 쉽고요. 그래서 이 제품의 경우 초록색이 포인트 컬러라고 생각하고 함께 입을 바지도 초록색 계열로 고르면 되는데, 이 펜필드 반바지처럼 얇은 나일론 원단에 녹색 중에서도 청량감이 느껴지는 민트 컬러로 고르면 시원한 느낌으로 코디를 만들 수 있고, 신발은 티셔츠와 반바지로 깔맞춤을 완성했기 때문에 무채색으로 고르는 게 좋은데, 볼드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슬리퍼나 쪼리로 고르면 코디가 밋밋해 보이지 않고요. 반팔 반바지로 조합을 했기 때문에 액세서리로 목걸이나 시계를 착용하면 코디에 좀 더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발에 포인트를 준 one point 코디인데요. 신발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티셔츠와 바지 모두 무채색으로 고르면 되는데, 티셔츠는 이 카멜워크 제품처럼 배경이 검정색이면서 앞쪽과 뒤쪽에 눈에 크게 띄는 포인트 컬러 없이 흰색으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으면 과하지 않은 느낌으로 코디에 활용하기 좋고요. 바지는 그레이 컬러의 조거 팬츠로 골랐는데, 이 어널러코드 제품처럼 가운데에 핀턱 스티치가 있으면 핏이 예쁘게 떨어지고 밑단에 drawstring이 있어 일자 fit, jogger fit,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면 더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신발은 스트릿, 캐주얼 룩에 잘 맞는 운동화나 단화로 고르는 게 좋은데, 티셔츠와 바지 전부 무채색으로 골랐기 때문에 컬러는 자유롭게 고르면 되고, one 컬러 또는 포인트 컬러가 두어 가지 섞여있는 신발을 골라 매치하면 센스 있는 one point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원한 느낌의 블루 톤온톤 코디인데요. 티셔츠는 파란색 계열의 오버핏 티셔츠를 고르면 되는데 이 소버먼트 티셔츠처럼 pigment washing, 절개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 따로 프린팅이 없는 무지 티셔츠라도 포인트를 주기 좋고, 바지는 블루 톤온톤에 맞춰 연청 또는 중청으로 고르면 되는데 아무래도 여름 코디이다 보니 연청이 좀 더 시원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요. 이 쿠어 데님 팬츠처럼 넉넉한 루즈 핏에 디지털 프린팅으로 여러가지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면 흔치 않은 느낌의 코디를 만들기 좋고, 신발은 티셔츠와 데님 팬츠로 톤온톤 컬러 조합을 맞춰줬기 때문에 무난하게 무채색 조합으로 된 신발을 고르면 되는데 여름에 잘 어울리는 checkerboard나 페이즐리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서 넉넉한 핏에 잘 어울리도록 chunky sole 디테일의 신발을 매치하면 컬러와 핏 밸런스가 잘 맞는 톤온톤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밝은 색감이 돋보이는 톤인톤 코디인데요. 우선 티셔츠는 역시나 오버핏 티셔츠로 고르면 되는데 이 아웃스탠딩 티셔츠처럼 연한 melange gray 컬러가 배경색으로 되어 있으면 밝은 크림이나 베이지 컬러와 함께 톤인톤 조합을 만들기 좋고, 이렇게 과하지 않게 단색으로 된 프린팅까지 들어가 있으면 포인트를 주기 더 좋겠죠. 다음으로 바지나 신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melange gray와 톤인톤을 맞춰주면 되는데 바지보다는 시각적으로 떨어져 있는 신발에 하는 게 조금 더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를 만들기 좋아서 바지는 무난하게 블랙 컬러로 고르면 되는데요. 이 앳더모먼트 제품처럼 시원한 나일론 소재에 이런 카고 포켓 디테일까지 있으면 스트리트한 느낌을 내기 좋고, 이 조합의 신발은 melange gray와 톤을 맞춘 밝은 아이보리, 베이지 컬러 계열의 여름 신발로 고르면 센스 있는 색 조합을 완성할 수 있고요. 이 코디 역시 반팔과 반바지로 조합을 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시계나 팔찌와 같은 액세서리를 추가해주면 예쁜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깔끔한 여름 스트리트 캐주얼 코디 베스트 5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 코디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